이럴 줄 알았어 나는. 이럴 줄 알고 안 뺐어.
야, 살려줘.
깨야 뒤에. 깨야. 아! 어, 잡아.
하지만 엘리도 엘리 나름대로의 그 사정이 있을 수 있는 거야.
아, 이 새끼 잠깐.
전 이해해요.
이 새끼 사람 패는데? 야, 이 새끼 사람 패는데? <laughs> 뭐야? 뭐야?
<laughs> 어, 아저씨!
어, 여, 나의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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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아저씨, 어, 이 아저씨 뭐야?
받은 만큼만 일해요. 아저씨, 받은 만큼만 일해요.
이 아저씨 뭐야? 어, 이 아저씨 뭐야? 이 아저씨 뭐야?
받은 만큼만 일하시라고요.
<laughs> 어, 씨발 뭐야 이거?
아, 이 아저씨.
<laughs>
잡자고 그거 내가 안무빙 친 건데.
마무리해줘, 마무리해줘.
못하지. 체력 찼잖아.
태미 태미.
안 되나 이거?
아, 씨발.
헬비 나왔다.
나이스.
나이스!
나이스.
나이스.
두 명. 가해봐, 두 명. 아,
아, 이겼어, 이겼어.
두 명.
나이스 나이스.
여기 두 명. 컷!
어호호!
나이스.
어, 번개 너무 많이 쳐요. 무서워요.
얘나 이런 말하기 좀 그렇지만 추 달고 번개 부수다 하는 건 좀 그래.
아, 씨발.
너 분열 한 번만 맞춰보고.
고추에 번개 맞으면 어떡해.
안 맞으니까 <laughs> 걱정하지 마.
<laughs>
<laughs> 골든에어 방송 가보니까 바로 그냥 재시작 눌렀는데 누가 이에스씨 눌러갖고 매칭이 안 됐어. <laughs>
서로 전 아닙니다. <laughs>
그래요, 지금 출발해야 되는데 이거 왜 왜 왜 누가 누가 저거 눌렀어? 근데 매치됐잖아 저쪽. 이에스지 누구 사람 누구야?
헬레나 하고 싶었는데. 아, 왜 이렇게 못해, 저격을.
아 진짜 아니 존나 스나이퍼 존나 못 쏘네 진짜.
미치겠네. 아, 저격을 왜 이렇게 못해.
<laughs> 아 스나이퍼 존나 못 쏘네. 사실 좀 기대하고 있었는데.
야, 이겼으니까 그만할까?
<laughs> 이제 슬슬 끌라 했어.
<laughs> 어떤데, 어떤데?
두... 나쁘지 않았어.
어, 고래님 열심히 기다렸는데.
난
<laughs>
아 근데 그거는 우리 잘못이 아니라 저격을 못한 쟤네 잘못이지.
자, 여기 오늘 촬영 취소됐습니다. 철수할게요.
자, 철수하겠습니다. <laughs> 들어가세요 다들. <laughs> 고래가 지금 내 방송화면 보고 있으니까 좀 더 더럽게 세팅해놔야지. 내 화면을 대표 캐릭터 선택하고 팬티 입힌 다음에 엉덩이를 존나 클로즈업 하는 거야.
너, 너 방송은 고래형만 보고 있는 게 아니야. 혹시 알고, 혹시 알고 있어? 너
맞네.
엉덩이를 존나 클로즈업 하는 거야.
방송에는, 너 방송에 고, 고래형만 있는 게 아니야.
아프 아프. <laughs> 아이, 우리 방 사람들은 이거 좋아해.
다 끝났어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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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해볼래.
<laughs> 아니, 골든에 화면 이 새끼 가렸어.
그냥 공쟁이
<laughs> 라고 할 뻔.
<laughs> 연계 다 박살, 연계 박살, 연계 박살, 연계 박살. 애몽님도 평타 좀 쳐봐요! <laughs> 아이씨, 우리 탱커들 그냥 평타도 못 치네, 그냥. 어, 나 이거 뭐 하는
아,
아니, 얘 평타 느린데 어떻게 저렇게 빨리 걸 쳐요?
거야, 이거? <laughs>
엘모아 그치? 못 치지, 못 이기겠지.
어, 뭐 하는 거요,
<laughs> 내가 아까 잘했어.
아니, 쟤네 평타는
정말.
<laughs>
느리단 말이에요.
탱커 차이네, 탱커 차이.
탱크.
<laughs>
아, 근데 방금 진짜 별저평타 존나 열란했어요. <laughs>
근데 템이 엘몽님 왜 레이더에 바이벤 터틀본이에요?
어.
오. <laughs>
재미없나 봐요.
아, 이용권 못 눌러서?
이용권은 원래 안 쓰고.
템이 없으면 이용권은 써야 되지 않을까요?
아, 장애는 탓하지 않아요.
장인이 아니니까.
장인이 아니잖아요.
<laughs>
<laughs>
내가 왔어, 엘몽아. 내가 왔어. 아.
모르겠다.
진짜 칼 개. <laughs> 씨발 뒤에 있어서 씨발 공간 바라에 안 뒤졌어도 다 다른 건데 씨발. 얼마나 내가 왔어! 톡톡톡 씨발. 트로피카나 이 개새끼야.
여기 돈 있어.
대박.
핵펀치.
와. 아이, <laughs> 아이, 토마스님! <laughs> 빛의 선물.
오, 오, 가져가요.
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! 토마스님! 토마, 아직도 휴톤이 안 뒤졌어요!
뭐?
아이씨, 유튜브에서 보던 그 섹시한 토마스는 어디 가고, 웬 <laughs> 그지 같은 토마스가 왔어,
어, 아, 다이아나
그렇죠.
여기. 아니, 내가 본 토마스 어디 가냔 말이야! <laughs>
이나
엘몽이 살려주세요!
따그닥 따그닥 따그닥.
테니스 컷. 아, 뭐야. 게이야, 내, 어.
이거 트로퍼 개피예요.
힘이 나갔어요.
트로퍼 개필해. 트로퍼 개필해. 엘몽아, 트로퍼 개필해.
슈퍼 개필에.
아닌데, 씨발? <laughs> 너는, 너는 씨발 저게 개피로 보이니?
그래요!
<laughs>
아, 사람들이 피가 한다네.
뭐야, 주님 왜 이렇게 빨라요?
저요? 아이무스는 원래 빨라요.
어, 어, 어.
루이스가 왜 여기 있는 거야? <laughs> 근데 우리 원딜들이 아까부터 생각보다 부진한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?
나는 말을 아낄게. 나 사이퍼즈 게시판에 이름 올라가기 싫어서.
<laughs>
그럴 수 있지.
아이고,
사이퍼즈 좀 못한다고 뭐 세상이 무너지지 않아요?
공식할 때 무너지던데. <laughs>
아, 공식할 때 씨발 잘해야지.
막으러 왔는데요?
공식 장난이야? 그러니까 뭐 개 못하는 건 괜찮은데 처 못하고 처 나가면 좀 화가 나요, 제가.
모든 사람이 그럴걸?
여기요.
<laughs>
자, 못하는 거 가지고 뭐라 안 했는데 이렇게 꼴픽하고 지 맘대로 안 된다고 쳐 나가시면은
와, 피터도 나갔네. 야, 저럴 거면 게임 왜 하는 거야?
이거 봐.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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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쇄 폭발이라니까.
<laughs>
그러니까 우리처럼 에피타이저가 그냥 웨슬리를 박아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왜 혼자 혼자 그냥 원딜로 띵까띵까 놀면서 나가기를 하는 거지?
아이 씨발, 나 웨슬리 잘해. <laughs> 아, 이 새끼야, 나 웨슬리 잘한다고.
<laughs> 이 정도 깝쳤으면 이렇게 잡으러 온단 말이지.
<laughs>
그레타도 달려요.
괜찮아요?
정말요?
진짜요?
이야, 맛있다!
Good.
<laughs> 뒤져.
컷.
어떤데?
개피
애비야 좋았다.
좋았어, 좋았어.
나이스.
개 좋았다, 개 좋았다.
<laughs>
레마 개피.
잡았.
컷. 좋았다. 아이. 후, 후자를 잡자.
이거지. 잠깐만.
네.
아, 저거, 그 알몽 나 결술이 없는데? 한 번만 버틸 수 있을까? 그거 될까? 그거 될까?
오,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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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
어, 나, 나 보였나?
안 보였어, 안 보여.
어, 일단, 어, 잠깐만. 어? 아.
살렸다.
어, 이 새끼 진짜 딜 빼니까 시체인데. <laughs>
천천히, 천천히. 오, 존나 많이 맞았는데? 여기 세 명인데?
어, 전기.
미쳤다.
미쳤다.
왜 이게 안 통해?
미쳤다. <laughs> 깨야, <laughs> 너랑 내가 해냈어.
와, 우리 다.
너랑 내가 해냈어.
야, 어떻게든 이겨.
에?
아, 전판 봤잖아. 생각 안 하면 이긴다니까. 자, 다들 뇌를 빼, 일단.
내, 내 빼고 해?
뇌 빼면 언젠간 이겨. 기회만 잘 잡으면 돼.
에피님 뇌 빼래요.
안 돼, 안 돼, 에피타이저 내 빼지 마.
에이, 씨발, 내가 더 불쌍해.
아, 뭐야, 테이. 아, 아, 테이 진짜.
에이, 너무 아파요. 미쳤어.
헤이, 배제.
어.
오, 나이스.
<laughs>
멋있다, 멋있다.
배제시켰다. <laughs>
나.